네, 안녕하세요. 거북도사입니다. 오늘은 배지 스킨, 트레버헨더슨 배지 스킨 두 종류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첫 번째 퍼그. 퍼그 배지 스킨을 얻기 위해서는 카툰독이 있는 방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. 카툰독이 저를 보고 이렇게 쫓아오니까 조심하셔가지고 집 안으로 들어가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집안 꼭대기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 퍼그가 있습니다. 그러시면 이렇게 퍼그 스킨을 획득할 수 있어요. 네, 이렇게 퍼그 스킨을 끼고 이번에는 제이슨, 십삼 일의 금요일 제이슨 스킨을 얻으러 한번 가볼게요. 제이슨 스킨은 트레버 핸더슨의 굿보이, 굿보이가 있는 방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. 이 스킨도 상당히 이동 속도가 빠르고 귀여운 스킨이에요. 어, 뭐야, 왜 안 들어가지지? 오류가 생겼는지 방으로 잘 들어가지지가 않네요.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뭐야, 왜 안 들어가죠? 다시 재설정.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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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류가 생겼나봐요. 자, 그러면 다시 이렇게 기본 스킨으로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굿보이가 있는 방으로 들어가 줍니다. 자, 들어오셔서 텐트가 보여요. 텐트에서 오른쪽, 오른쪽으로 쭉 가시면 이렇게 사람, 제이슨이 서 있습니다. 나무 뒤에 숨어 있어요. 이렇게 하시면 제이슨 스킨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. 갑자기 오류가 생겼는지 카툰캣의 귀가 저한테 달려있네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제이슨 스킨을 얻으실 수가 있고, 스킨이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점프력이 높아서 이렇게 낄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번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